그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학급 학생들에게 천 단어의 연구 보고서를, 논문을 쓰라고 했었다.
Paper, paper.
had 시키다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입니다.
Right. Me.
자, 설거지를 하는데, 접시를 씻는데 너 나 도와줄 수 있니?
Dish, dish. Wash, wash.
내가 씻는데.
Wa- Ant, ant.
나는 개미들이 움직이는 것을 관찰했다. 여기서 help 사역동사, 준사역동사, 동사 원형 to 쓸 수도 있습니다.
Help, help.
근데 had는 절대 to 오면 안 됩니다. 지각동사, 동사 원형, 지각동사, 동사 원형, 사역동사, 동사 원형 이렇게 됩니다. 자넷은 어떤 것이 그녀의 어깨에 닿는 것을 느꼈다.
Touch, touch.
낸시는 웨이터로 하여금 그녀에게 차를 가져오게 시켰다.
Waiter, waiter.
그의 편지는 어려웠었다.
Difficult.
내가 이해하기에는.
Understand, understand.
당신은 이 세상에서 최고의 어머님이십니다.
Mom, mom.
오, 그렇게 말해 주다니. How nice of you. 참 고맙구나. 서둘러라. 영화가 시작할 시간이다.
Mood, mood.
It's time 뭐뭐할 때다 그런 뜻입니다. 위험하다. 아이들이 야구를 하는 것은 거리에서 시간이 걸린다. Takes 십 분이 걸린다. 내가 걸어서 학교까지 가는 것은 어리석다 그런 뜻입니다.
Stupid, stoop.
그녀가 나가는 것은 어리석다.
Out.
코트를 입지 않고 그렇게 추운 날씨에.
Co, co. Such, such. Weather, weather.
그 강은 위험하다. 아이들이 수영하기에. It's time 뭐뭐할 때이다. 자, 내가 휴가를 가질 때이다. 자, 쉴 때이다. 이런 뜻이겠죠. 자, 그가 카메라를, 카메라를 놓아두었다는 것은 참 부주의한 일이었다. 그는 부주의했다. 카메라를 놔두다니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이 박스들은 too는 티오오는 너무너무 무거웠다. 나르기에는, 가지고 다니기에는.
Carry, carry. Heavy, heavy.
그 강은 깨끗했었다. 수영하기에 충분히 깨끗했었다. 그 강은 자, 수영하기에 충분히 깨끗했었다.
여러분들은 매우 빨리 걷는다. 내가 여러분들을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Too, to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너는, 여러분들은 너무 빨리 걷는다. 내가 여러분들을 따라잡게, keep up with 따라잡다. 그, 그 소파는 넓다.
Wide, wide.
폭이 넓다. 세 명이 앉기에.
Three, three.
우리는 내일 다음 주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에 영어 시험을 치룰 예정이다. 나의 sister는 오늘 bad mood 기분이 안 좋은 것처럼 보인다. 너는 메리에게 너의 실수에 대해서 사과해야만 한다.
Apologize, apologize.
여기에서 이렇게 are to, 자, be to, are to 이것은 뒷문장을 보고 자, 조동사처럼 해석해야 됩니다. apologize 실수했으니까 어쩌 된다? 실, 자, 사과해야 한다. 다음 주에 시험 볼 예정이다. 이런 뜻이죠. 자, 월에는 자, 어떤 사람이 필요한 것 같았다. 함께 이야기를 나눌. 자켓은 너무 작아 입을 수가 없다. 그 자켓은 너무 작아서 입을 수가 없다. Too to죠. 그 물은 목욕을 하기에 충분히 따뜻하지 않았다. 그들은 또 are to 나왔죠. 다음 달에 결혼할 예정이다. 스타가 되는 것이 항상 멋진 것만은 아니다.
Wonderful, wonderful.
가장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는 나에게 자, 우정을 지키는 것이다.
Friendship, friendship.
미니 홈페이지를 만드는 것은, 어떤 사람의 미니 홈페이지를 만드는 것은 새롭고 인기 있는 취미이다.
그 일을 얻지 못했다는 것은 그녀에게 끔찍한 실망이었다.
Ter- disappointment, D- disappointment.
몸무게를 유지하는 성공적인
Weight. Control, control.
열쇠는
Key, key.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이다.
Regularly.
성공적인 몸무게 유지의 중요한 것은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이다. 네, 수고하셨습니다.